아, 추석 밑에 사료 옮기러 왔습니다. 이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 밑에 아이씨, 말벌집이 있어 저기. 이야, 몰랐네. 아, 잠깐 사이에 이게 한 달 됐나? 한 달 반 사이에 말벌통 크게 하나 만들어놨네. <laughs> 반송인데 이게, 야, 이 자식들이 집 앞에다 그냥 지어버렸네. 아, 저 어떻게 해체해야 되는데. 뭐 들어가네 저기. <laughs> 어이가 없네, 어이가. 밑에 뭐.
우리 집이 여기 있다고.
예.
어떡하나?
뭐 어떻게. 밑에 안 보여.
어떡하나?
<laughs> 뭐 어떻게.
어머야, 어떡하면 좋나? 그래, 보리가 자꾸 안 주니까 자꾸 보리가 오더라, 자꾸.
아, 뭐 어떻게.
어머야, 어떡하나?
떼면 돼, 그냥. 떼서 닭이나 주지 뭐.
어머야, 야야레이. 큰일나겠네, 큰일나.